안녕하세요. 이날은 던전앤드래곤 도적들의 명예를 봤습니다. 2000년에 개봉한 던전 앤 드래곤과 다른 23년 만의 리부트 영화입니다. D&D 게임을 모르는 제가 봐도 재미있었는데 아는 사람이 보면 더 재미있다는 후기를 봤습니다. 장점은 누가 보더라도 재미있다는 점이고 굳이 단점을 찾자면 너무나도 무난한 이야기입니다. 영화를 짧게 설명하면 중세 판타지 가오갤 혹은 순한맛 반지의 제왕입니다. 너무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은 내용에 잔인한 장면이 없는 가족 영화라 좋았어요. 이야기는 결사대 하퍼인 에드긴과 이혼녀 홀가의 탈옥부터 시작합니다. 초반부터 코미디 파트로 영화에 대한 집중도를 높여줘서 좋았어요. 이 둘은 탈옥에 성공하고 에드긴의 딸 키라를 찾으러 가지만 키라는 에드긴의 전 동료였던 호지에게 속아서 아빠를 미워하게 됩니다. 호지는 에드긴과 홀가를 죽이려고 했지만 주인공은 탈출에 성공한 에드긴은 소서러 사이먼과 드루이드 도릭을 동료로 영입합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물론 이 미숙한 파티가 잘 굴러갈 리 없지만 인간미 넘치는 관계 속에서 어찌저찌 파티가 결성됩니다. 코미디가 많지만
Were you killed in battle? Yes. Four more questions, right? Yes. Did that count as a question? Yes. Damn it.
이야기의 흐름은 판타지 영화의 정석대로 진행됩니다. 스승 겸 인도자 역할인 쟁크를 만나서 짧은 모험을 하고 자신들의 방향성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혼돈의 소용돌이에 들어갑니다. 자, 주사위 굴러간다! 영화 내에 등장하는 소재들을 몰라도 재미있게 볼 수 있지만 아는 만큼 몰입도가 올라갈지도 모릅니다. 주인공 에드긴이 소속된 하퍼즈는 비밀결사대입니다. 무협으로 보면 개방 같은 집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던전앤드래곤의 게임 버전마다 다를 수 있지만 큰 틀에서는 대충 착한 놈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에드긴의 아내를 죽인 레드 위저드는 나쁜 놈들입니다. 그냥 나쁜 놈들의 집단이 아니라 나라를 운영하는 단체입니다. 이거는 무협으로 치면 마교 같은 놈들이네요. 이들이 빡빡이인 이유는 대부분이 머리에 마법 문신을 새기기 때문입니다. 후천적 빡빡이는 기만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마음이 아프네요. 금수저 핏줄 사이먼은 아이의 대모험에 나오는 호프가 연상됩니다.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강해진다는 정석적인 플롯이 동일합니다. 영화 내에 잠깐 언급되는 사이먼의 조상 엘민스터 오마르는 던전앤드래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마법사고 에드긴의 소속 하퍼즈의 창립 멤버입니다. 사이먼이 그만큼 금수저 핏줄이다 이거죠. 예고편에서 인상 깊은 모습을 보여주는 도릭은 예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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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루이드입니다. 공식 설정으로 변신할 수 없지만 영화적 연출로 아울베어라는 곰새로 변신을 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여러가지 모습으로 변신할 수 있는데 귀엽습니다. 이 배우 아무튼간 귀여워요. creature는 생각보다 종류가 많지는 않았습니다. 돼지 드래곤이나 야매 짱돌 드래곤의 예고편에 나오는 디스플레이서랑 mimic 정도만 기억에 남았습니다. 영화에서 creature가 한 10종류 나오는 것 같은데 이 씬이 너무 강렬해서 다른 거는 기억이 안 나네요. 아무튼간 잘 봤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 재미가 없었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